송경무 고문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제22대 23대 회장을 역임하신 김행만 고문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제24대 25대 회장을 역임하신 정성균 명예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전 식약청장을 역임하신 정승 고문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내외빈을 소개하겠습니다. 전남 행복시대를 만들어가시는 김영록 전라남도 도시장님을 대신해 정미라 여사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500만 수도권 재경 광주전남 향우회 수장이신 이정덕 향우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완도 해남 진도 지역구 민주평화당 윤영일 국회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완도 망나니 출신 정의당 추혜선 국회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모두가 잘 사는 희망찬 미래 안도를 만들어가시는 신우철 안도 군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미래를 열어가는 조인호 안도군의회 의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평화경제의 중심 위대한 목포시대를 건설 중인 김종식 목포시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더불어 으뜸 관악구를 만들어가시는 박준희 관악구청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도군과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재경 경북 영천시 향우회 한영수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창시 향우회 김득희 상임 고문님, 조재길 원로회 의장님, 김대권 원로회 부의장님, 최형대 감사님, 최상식 부회장님, 김창수 사무국장님 일갈 소개하겠습니다. 재경 광주연남 향우회 김대화 명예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광주전남 시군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23개 시군협의회 회장이신 이성 영광군 향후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재경 광주전남 수석부회장을 겸임하고 계신 최대규 순천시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김영수 광양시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김흥주 장성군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은성 담양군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종식 곡성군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종일 구례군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염동삼 보성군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정세장 화순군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민병조 강진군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명준 장흥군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조강석 진도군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장평일 신안군 향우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재경 광주전남 향우회 김은경 여성회장님과 시군 여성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재경 광주전남 향우회 이형표 청년회장님과 시군 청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재경 광주전남 향우회 백종모 산악회장님과 시군 산악회장님과 임원 여러분 함께 참석하셨습니다. 재경 광주전남 23개 시군 사무총장님을 일괄 소개합니다. 민주공통 자문회의 강서구 회장 겸 서울시 연합회 유인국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인천시 호남향우회 정문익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재강 완도군 향우회 윤풍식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제인천 안도군 향우회 이동섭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제안산 안도군 향우회 김선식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재경 안도군 향우회 박등용 자문위원장님과 자문위원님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원로분들의 모임이신 완도사랑회 박주순 회장님과 사랑의 회원 여러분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김성우, 정재윤 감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양금철 공무원 신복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강래 고향교류 추진위원장님, 홍기주 산악회장님, 김희웅 골프 회장님을 같이 소개하겠습니다. 군 부회장을 일괄 소개하겠습니다. 양기철 부회장님, 박종철 부회장님, 윤재웅 부회장님, 김재승 부회장님, 추경남 부회장님, 신영수 부회장님, 정동옥 부회장님, 차나준 부회장님, 송하영 부회장님, 진영수 부회장님, 최명국 부회장님, 오영호 부회장님, 정상택 부회장님, 고금식 부회장님, 이금성 부회장님, 박경현 부회장님, 서울시 의원이면서 강동길 부회장님, 박정미 부회장님, 고종무 부회장님 일괄 소개하겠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최영주 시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멀리 고향에서 오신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이철 신우준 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도군의회 허공희 부회장님, 박인철 의원님, 박재성.